진짜 진짜 더러웠다 요건. 와, 그래. 아, 그래요. 이렇게 비겼습니다. 음, 야, 진짜 애지간하, 내가 내가 이렇게까지 얘기하는 거 처음 들으셨을 거예요. 애지간해야지. 머리채를 잡아당겼는데 옷을 잡아당긴 것도 아니고 그게 그게 몸싸움이라고? 와, 진짜 어지간, 이건 어지간하다. 어. 아니, 팬심이고 나발이고 이게 이게 맞냐고요. 아니, 뭐 겨, 이거 뭐 유에프씨야? <laughs> 아니, 아, 유에프씨야? 아니, 자기 앞에서 벌어진 일이잖아요. 아, 아 그래, 자기 앞에서 벌어진 게 아니라고 쳐. 브이에이아르이 있잖아, 브이에이아르이. 내가 앤서니 테일러 나올 때부터 불안했어요. 아니, 억울한 감정이 아닌 것 같아. 이건. 이건 억울한 감정이 아닌 것 같아요. 경기는 정말 잘했어요, 첼시가. 어, 모든 면에서 첼시가 뭐 잘했는데, 물론 이 토트넘의 사 사 이를 대비 못했다는 건 좀 문제가 있지만, 조르지뉴를 빨리 뺐고, 그리고 제임스로 득점이 났잖아요. 야, 근데 두 번째 골은 도저히 납득이 안 가요. 이, 이 골은 뭐 토트넘이 잘 넣은 거 뭐 이런 건 괜찮아요. 잘했어. 잘했는데 앤서니 테일러의 판정에 납득이 안 갑니다, 지금. 벤탄쿠르 하베르츠 태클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시간이 지났으니까 어쩔 수 없다라는 말에는 이해가 돼요. 브이에이아르이라는 것은 득점에 직관돼 있는 반칙을 브이에이아르을 봐요. 근데 벤탄쿠르의 태클이 어땠는지를 떠나서 그걸로 득점을 취소하는 건 불가능해요. 오히려 히살리송이 관여를 해서 업사이드에 걸렸다라는 게 말이 되는 거지. 그거는 조금 찜찜하지만 그냥 넘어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어떤 면에서는 분명히 괜찮, 어, 끊고 갔다라고 볼 수도 있다고 봐요. 그런데 두 번째 태클은 말이 안 되네요. 두 번째, 두 번째 태클도 아니지. 어, 머리채 잡는 게 반칙이 아니라는 게 이게 말이 돼? 선수 리뷰 한 번만 시, 아, 그래, 그래. 그거 하고 끝냅시다. 자, 일단 한 명 한 명 볼까요? 음. 어, 웬만한 건 다 막았죠? 그리고 뭐 빌드업도 나쁘지 않았고 생각보다. 자, 그리고 제임스, 오, 돌아옴. 그리고 쿠쿠렐라, 어우, 야. 어떤 면에서는 칠월보다 나, 그러니까 전성기입니다. 전성기. 어, 전, <laughs> 물론 아직 전성기지만 전성기 칠월보다 낫어요. 오, 진짜 훌륭하던데? 어, 정말 잘하네요. 그리고 쿨리발리, 어, 리디거 대체로는 완벽했고요. 어, 합격. 리디거 대체로는 합격. 음. 뭐 실바는 안 말해도 되죠? 아, 논외. 네, 논외. 실바는 논외고요. 음, 그리고 캉테는 그 시절 캉테. 아, 우리가 기억하는 그 시절 캉테. 조르지뉴는 어, 상대가 쓰리백일 때만 어, 나오자. 아, <laughs> 네, 네. 야, 포백 되니까 상대가 포백으로 바꾸니까 바로, 예, 바로 어, 그 우리가 알던, 예, 조르지뉴가 됐네요. 음.
그리고 스털링은 어, 버텨주는 건 좋은데 가짜 구 번이 어울리는가는 좀 틀린 것 같아요. 역시 윙어다. 어, 윙어로 쓸 때가 훨씬 좋은 것 같다. 그러니까 최전방 공격수가 필요한 것 같다. 하베르츠는 여기까지. 아, 이거는 하베르츠를 이렇게 쓰는 건 정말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 놓치는 것도 그렇고 뭐 이런 거 그런 거 그렇고, 마운트 뭐 아유 최고죠. 중원 메짤라로서는 좌 메짤라 우 메짤라 왔다 갔다 했는데 어우 정말 최고였습니다. 음. 게다가 브로야랑 갤러거는 판단 보류. 너무 조금 나왔고 뭐 보여줬다는 게 뭐 이렇다 할 게 없었고, 아스피도 뭐 판단 보류. 음. 그리고 얘기할 건데 치크 오늘 키포인트. 어떤 분이 그랬어요. 이 키포인트 아니냐. 근데 제가 뭐라 그랬냐면, 아 따로 얘기하려고 따로 얘기하려고 이게 키포인트가 맞냐 했거든요. 왜? 못하니까. 근데 오늘 키포인트입니다. 어, <laughs> 네, 정말 잘했어요. 음, 정말 잘했어. 어, 정말 키포인트였어요. 어, 어, 정, 정말 훌륭했고, 전진성이나 일단 키가 크니까 풀백에서 키로 따고, 어, 뭐 공격적인 거 너무 좋고, 어, 정말 키포인트였어요. 여기서 득점이 나왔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니까요. 음. 오늘 콘테의 한 수는 그거죠. 사 사 이로 바꾼 거. 어, 그러니까 조르지뉴를 겨냥해서, 그리고 쓰리백을 겨냥해서 그런 부분이 상당히 좋았고, 저는 심판 때문에 짜증났고 경기력으로서는 희망을 받고요. 토트넘 정말 많이 올라와 있는데 어, 전반전에는 솔직히 아무것도 못했거든요. 정말 강팀과 약팀이 싸우는 것처럼 아무것도 못하게 했는데 사 사 이로 바꾸면서 이게 공간이 난 거잖아요. 어, 그래서 솔직히 많이 올라왔다라는 걸 또 한번 느낀 것 같고, 역시 상성은 존재한다라는 걸 또 한번 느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앤서니 테일러의 머리 잡는 장, 그 장면은 말도 안 돼요. 이건 반칙이야. 아이, 아무리 우겨, 아무리 우겨봐도 어쩔 수 없네라는 말이 노래가 있잖아요. 어, 개똥벌레에서 아무리 우겨봐도 어쩔 수 없네. 이거는 이게 반칙이 아니면 세상에 어떤 게 반칙인데. 그러면 할 때 얼굴 한번 찹으로 때리지 뭐. 찹 이러고, 아 반칙 아니야. <laughs> 괜찮아. 어, 이게 약 있잖아, 약. 눈, 눈 따끔따끔하게 하는 고춧가루나 이런 거 준비했다가 이렇게 뿌리면 돼. <laughs> 이게, 이렇게 몸싸움하고 있잖아. 여기, 여기 뒤에 수비 하나, 수비 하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 뚜껑 여는 거지. 이렇게 뚜껑 열어갖고 이러면 되잖아. 이것도 반칙이 아니야. <laughs> 이게 세상에 반칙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아, 세계의 평화를 원하는 거군요. 아, 앤서니 테일러는 세계의 평화를 원하는 것 같습니다. 음, 분쟁이 없는 삶 좋지, 좋지, 좋지. 아, 좋지, 그거 좋지. 음. 그러니까 이러는 거지. 준비하는 거죠. 이렇게 준비하고 있다가 이게 밀 거 아니야, 뒤에서 이렇게 뿌리면 돼. <laughs> 네.
테일러식 축구에선 낭심 한 번씩 차는 게 맞는 듯.
<laughs> 테일러식 축구에선 그치, 낭심은 안 되지. 어.